안녕하세요. 와이엠케이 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와이엠케이 글로브가 또 올해도 오퍼 현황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빨리 나오는 학교가 있고요. 늦게 나오는 학교들이 있는데 지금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학교들은 좀 늦, 빨리 나오는 학교, 늦게 나오는 학교는 예, 그죠? 유씨엘, 그죠? 어, 많은 유씨엘 계열들, 그 케이씨엘, 이게 조금 늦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 빨리 나온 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올해, 오늘은 경영학과 top six. 유학 갔는데, 아, 경영학과로 영국 유학 갔어. 어디야? 그랬을 때, 이 학교 갔으면 진짜 잘 간 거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top 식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거를 top 식스를 누가 정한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어, 제가 정하지 않았고요. 예. 아, 제가 정한, 제가 정하긴 정했네요. 예. 뭐를 했냐면, 랭킹, university ranking을 찾아서 거기서, 그러니까 열 개씩 찾은 다음에 거기서 여섯 개 정도가 겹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랭킹에 다 들어가 있는 학교 여섯 개를 찾아서 지금 올, 어, 그죠? 랭킹 top 식스라고 명칭했습니다. 어, 겹쳐야지 십 위 안에 항상 드는 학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찾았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찾았을 때 유케이 Business School ranking 이렇게 해서 찾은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음, 어, 이렇게 순위가 많은 학교도 여기저기 순위인데 왜 거기만 딱 두 군데 top university라고 하는 큐에스, 예, 그 다음에 어, 많이 보는 타임즈, 그쵸? 타임즈 요 두 개를 찾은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뭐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데 왜 여기 두 개만 하냐? 요 유에스는 너무 미국적이라 조금 제가 안 봤고요. 다른 데들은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유학원들이 내놓는 데가 많아요. 몇 개는 진짜 좋은 학교인데 몇 개는 약간 도움이 되는 어, 그 대학교, 대학들. 그래서 랭킹을 보실 때 자기네들한테 도움되는 랭킹이, <laughs> 랭킹이 낮은 대학을 살짝 높여놓은 경우들이 많아서, 어, 전통적으로 제일 많이 보는 데가 요 타임즈와, 음. 저는 뭐 관심 없습니다. 아무데나 뭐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좋은 대학. 자, 자, 그래서 관계가 없다는 뜻이에요. 대학들마다. 여기와 큐에스. 자, 큐에스. 예. 요 두 군데를 제일 많이 보고 제일 전통적으로 봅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 큐에스는 많이 내려가 있네요. 큐에스 Top University라고 이렇게 명명 지어져 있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 두 대학을 봤고요. 어, 실제적으로 대학을 보낼 때는 이렇게 대학을 보낼 때는 조금, 그죠, 다르게 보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서는 그냥 순위로만 봤고요. 큐에스는 성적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성적, 성적은 좀 다른 얘기거든요. 그래서 성적 순위는 사실은 요번에는 안 다뤘는데 성적도 관련 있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미국, 미국 대학도 있고 아시아도 있고 그러는데 성적이 들어가는 분야, 안 들어가는 분야 해가지고서 제가 어 또 다른 학과는 찾았는데 경영학과는 단순하게 겹치는 학교 여섯 개를 top 식스로 잡아놓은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십 등 안에 드는 거 대단한 일이잖아요. 자, 그래서 해놨고요. 아, 그러면은 순위 뭐 이렇게 생뚱맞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제가 얘기한 게 생뚱맞네, 나는 내가 알기로는 그런 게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A레벨이나 BTEC 하는 학생들은, 예, 비텍, 예, 그러니까 BTEC 레벨 삼, 예, 하는 학생들은 얘네들은 성적으로 보내기 때문에 성적 순위 더 중요해요. 근데 이 파운데이션으로 보낼 때, 입학을 할 때는, 예, 요거 비교해 놓은 거 유튜브 있으니까 꼭 찾아서 보시고요. 요거는 랭킹으로 주로 가세요. 그리고 원서 쓸 때 보면은 요거 또 참고 많이 하세요. 이 랭킹을. 근데 어디 거를 참고해야 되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 조금 생각해 볼 문제 중에 하나인데, 제일 많이 보는 거는, 그쵸? 여기 타임즈 거 top 텐, 그 다음에 큐에스 거 top 텐. 그래서 어, 열 개 대학, 열 개 대학 각각 스무 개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열 개면 딱 좋은데 겹치는 게 딱 여섯 개. 자, 볼까요? 옥스퍼드, 유씨엘, 케이씨엘, 엘에스이, 워릭, 에딘버러. 캠브리지는 과가 없으니까 통과. 자, 그래서 나온 거죠. 예, 여기 정도 갔으면 정말 잘 갔다. 아, 근데 엄청나게 높은 학교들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렇죠? 예, 엄청나게 높은 학교들이에요. 그래서 다 되는 거는 A레벨. 옥스퍼드는 A-level 경로로, 그죠? 들어가야 되고, 입학시험이 또 따로 있어요. 티에스에이라고. 티에스에이가 두 파트가 이렇게 나눠지는데, 두 파트가 나눠지는데, 얘네가 보는 이엠, 여기 얘가 정확하게 Economic and Management거든요. 이엠이라고 부르거든요. 요거는 티에스 파트 원만 보는데 요게 거의 아이큐 테스트나 마찬가지예요. 얘는 에세이 기반이기 때문에 요걸 안 봐요. 그래서 요거라서 조금 쉬울 수 있지만 아이큐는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엠의 경우 요렇게 되는 거, 그쵸? 뭐 불가능하진 않지만, 그쵸? 이렇게 요게 좀 인터뷰가 까다롭죠. 옥스퍼드는 인터뷰가 좀 까다로운 편이니까 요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 차선책으로는 사실은 순위가 조금 다른 학교에 비해서 낮아, 낮은데 낮지 않은 학교예요. 분명히 엘에스이 정말 높습니다. 예. 성적이 조금, 그죠? 괜찮아요. 예. 잘 칠 점 영에서 칠 점 영에서 육 점 오, 그 다음에 과목은 경영. Econ이 제일 세긴 해요. 실제로 economy가 제일 세요. 여기 엘에스이에서. 근데 경영도 만만치는 않거든요. 근데 성적이 요렇게 되고, 비텍으로 간 케이스가 저희한테 있긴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이 간다 그렇게 얘기는 하지만 진짜로 드물게 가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런던 파운데이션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보낸다고 얘기해서 많이들 그 파운데이션 선택해서 가셨지만 실질적으로 진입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서 어, 그런 부분 생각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하지만 유씨엘이 있죠. 어, 파운데이션, 그 다음에 케이씨엘이 파운데이션이 있는데 진짜 센 학교는 요 케이씨엘이 세고요. 유씨엘은 순수 경영이 없고 combined 된 파운데이션들이 많죠. 아, 과목이 많죠. 그래서 이게 왜냐면 유씨엘이 후발이에요. 후발주자. 음.
여기가 선발. 자, 지금 만약에 요렇게, 그래서 얘가 제일 오래된 학교거든요. 옥스퍼드보다 더 오래됐어요. 경영, 순수 경영은 엘에스이보다 더 오래되고. 그래서 얘밖에 없다가 딴 데가 생기면서 밀리기 시작한 거죠. 케이씨엘이. 자, 그런데 이제 곧 아이씨엘이 생겨요. 예, 아이씨엘 막강할 것 같아요. 임페리얼. 예. 그럼 여기 또 하나 차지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석사밖에 없어요. 석사 먼저 한 다음에 이제 만만해지면 학부로 내려가는 거니까 아직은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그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음. 어, 그래서 요, 요 정도 가는데 그 저기 옥스퍼드 빼놓고, 그죠? 엘에스이 빼놓고 어, 파운데이션은 다 진입이 가능하세요. 예, 좋죠. 예. 너무 좋죠. 예, 다 경영학과 들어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죠? 어, 근데 요게 지금 현재 요 들어갈 수 있는 거 성적들 보면은 A-level 요렇게 명확한데 파운데이션은 퍼센트에 따라 들고 그 퍼센트가 뭐 그 퍼센트 받아오라는 퍼센트보다 높아도 이 학교에 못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파운데이션 성적을 맞췄다 해서 백 퍼센트 들어가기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죠. 아, 안 그런 학교들도 있어요. 들어가자마자 조건부 몇 퍼센트 이상 받으면 파운데이션인데 합격을 주겠다. Conditional offer letter까지 나오죠. 맨체스터 이름으로, 브리스톨 이름으로. 근데 런던에 있는 대학들은 그걸 안 해줘요. 그래서 합, 그러니까 confirmed 된, 예, 이렇게 확정된 대학이 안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콧대가 높으니까. <laughs> 자, 워릭은 워릭, 오늘 알아볼 거는 워릭의 자체 파운데이션이 있거든요. 한때는 요게 진짜 유, 유명하고 많이 가는데 요즘에 안 가니까 요게 검색어에 많이 안 걸리긴 한데 워릭도 있고요. 자, 에딘버러는 이게 진짜 사실은 에딘버러가 옥스퍼드 밑에 갈 정도로 되게 높은 학교라 해야 되는데 음, 스코틀랜드의 옥스퍼드, 캠브리지잖아요. 그래서 되게 높아야 되는데 의외로 ielts 성적도 평이하고 파운데이션으로도 진입이 좋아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죠. 근데 특징은 음, 내신 성적 이 점 오 이상 받아야 된다는 거니까 그게 조금 그렇죠. 예. 제가 에딘버러 참 명문이다 이렇게 써놨는데 어, 더람도 여기 들어가면 좋은데 한 학교만, 아, 한 군데에서만 십 위 안에고, 어, 십 위 밖에 있어가지고 조금 안 됐고요. 워릭 한번 조건 본다 그러면은 예, 요, 요 정도 성적, 그죠? 요렇게 돼 있는 것 중에 하나고요. 어, 비텍으로는 그런데 음, 파운데이션으로도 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이게 그 한때 그 워릭 대학이 악명이 높았던 적이 있어요. 왜냐면 파운데이션으로 들어갔는데 삼십 몇 명이 그 당시 정말 많이 들어갔는데 그때 한국인 좀 많았을 때거든요. 근데 삼십, 삼, 열 몇 명이 뭐 낙제를 했나 뭐, 예, 근데 그 열 몇 명이 다 한국인이라는 둥 뭐 어쨌든 해서 히스토리가 나빠서 그런지 요즘에 잘 안 보내는 것 중에 하나예요. 지네가 못 가르쳐 놓고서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A-level 할 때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accounting과 business studies를 동시에 선택할 때 되게 불이익 받을 수 있습니다. 불이익. 예, 엘에스이 홈페이지 가면 이거 두 개 신청한 사람은 우리 학교에 오지 말라 뭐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 실질적으로 이런 거 생각한다면은 어, 그죠? A-level 과목 선정할 때 좋게, 그죠? 잘 선택해야 되는 거, 그죠? 미리 잘 준비해 놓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죠? 아, 제가 시리즈로 이렇게 블로그에 유씨엘 파운데이션, 케이씨엘 파운데이션, 워릭 에딘버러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워릭, 어, 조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워릭과 어, 에딘버러 파운데이션, 독자적인 파운데이션은 많이 안 알려져 있어서요. 요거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제가 조금 눈여겨보는 학교는 그 두 군데는 안 들어갔지만 한 군데만 들어가 있는 학교가 하나 있어요. 이게 바스 University. 이거 러스, 러셀 그룹에 들어가 있지도 않은데, 아, 여기 상, 상당히 취업률이 높고 연봉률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계열. 그래서 실제로 러셀에 꼴찌하는 학교 몇 학교 있죠. 거기보다는 너무너무 좋은 학교인데 아직 인식이 부족하다. University of Bath. 예. 실질적으로 음, 영국에 살다 오신 부모님 같은 경우 바스를 가, 선호하는 부모님들 계셔서요. 아, 지난해 BTEC 한 학생 중에 이 영국을 너무 잘하시는 부모님들은 어, 바스 대학 가겠다. 목표를 여기로 정하고 싶다. 이렇게 할 정도로 이게 되게 짱짱한 학교거든요. 근데 순위는 아직도, 그쵸? 어, 높지는 않은 것 중에 하나네요. 그래서 그냥 순위 안에 있는 한 군데가 한 군데밖에 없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예, 타임즈의 순위에 있는 것 중에 하나라, 아, 그 학교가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어, 되게 조금 여기는 없는데 여기 큐에스에 있는 것 같아요. 예, 큐에스 바스. 예. 자, 여기 University of Bath 이렇게 있네요. 자, 그래서 이 학교도 생각해 놓으시면 어, 그렇죠? 나쁘진 않다. 다만 겹치지 않아서 아쉬운 학교. 또 겹치지 않아서 아쉬운 학교가, 그렇죠? 맨체스터. 음. 아, 맨체스터 큐에스에서는 순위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난 상태인데 워낙은 좋은 학교거든요. 근데 두, 항상 두, 두 군데 다 있다가 요번에 밀려났어요. 그래서 맨체스터 홈피에 딱 가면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았는지, 예, 순위가 높아졌다. 랭킹에서, 타임즈 랭킹에서, 그쵸? 오십일 위에서 뭐 오십사 위에서 뭐 몇 명, 몇 학교 중에서 뭐 전 세계는 몇이고 뭐 이런 식으로 올려놓은 것 중에 하나거든요. 예, 약간, 그쵸? 어, 갑자기 빠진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은 느낌 있습니다. 뭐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는 또, 그쵸? 예, 그냥 엄격하게 따져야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어, 큐에스에 들어가 있는 City University. 예, 예, 지금 제일 핫, 핫한 학교 중에 하나예요. 런던 대학 되자마자 점수 오르고 실질적으로 A레벨 성적이 에이에이비, 예, 그리고 뭐 BTEC 성적도 그렇게 높지 않아도 되고 수학도 공부 안 해도 되고 뭐 이렇게 좀 쉽게 갔던 학교였는데 엄청 올랐어요. 미친 듯이 올랐어요. 런던 대학 되면서. 예, 위치가 좋잖아요. 예, 예, 위치가 아주 좋아요. 저는 사실은 아, 사실은 뭐 더람도 있고 뭐 엑스터도 있고 뭐 이렇게 외진데보다 내가 성적이 높아도 사실은 시티 갈 수 있는, 왜냐하면 시티 근처가 다 내가 미래에 경영학과를 나오면 파이낸스를 하고 싶다면 미래의 직장들이 거기에 날려, 널려 있거든요. 그럼 걔네들이 항상 파트타임 구할 때 이렇게 광고를 하거든요. 그 동네는 금방 찾을 수 있죠. 예. 그러면은 거기서 또 일할 수도 있고 회사 다니면서 일할 수 있, 그 일을 한다는 뜻이 돈을 벌라는 뜻이 아니라 경력직을 만들어 놔야지 옆 회사 가기 쉽거든요. 그게 제일 잘 돼 있는 나, 학교가 이 시티예요. 그 런던에 있는 학교들이 그렇게 좀 잘 돼 있죠. 엘에스이도 그렇고 유씨엘도 그렇고 킹스도 그렇고 이런 학교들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걸 생각한다면은 런던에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제일 좋은 위치에 있는 시티. 시티라는 지역을 런던 안에서 시티라는 지역을 한번 찾아보시면 제가 왜 그런지, 아, 그죠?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지 알 수 있죠. 저도 일했던 동네입니다. 예. 저 같은 사람도. 예. 자, 그래서 어, 이제는 예전에는 안, 안심하고 써야 되는, 여기는 안전빵으로 하나 써보자 이렇게 해서 갈지 말지를 나중에 정하는 학교인데 이제는 안 그렇죠. 일 순위로 지망해야 될 만큼 푹푹푹 성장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내년이면 사실은 이 모든 학교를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로 위치적인 환경이나, 그죠? 어, 런던 대학 이름 딱 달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런던 대학인데 런던에 있는데, 그죠? 실질적으로 옛날부터 있었던 학교들도 있을 텐데, 그죠? 케이씨엘, 유씨엘 아래급에 있는 학교들보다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거 보면은 어, 진짜 세게 올라오는 유씨엘, 아, 그 시티입니다. 음. 자, 그래서 지금 랭킹으로 봤을 때, 그쵸? 성적, A-level 성적이 이 정도 돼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내신 성적 없으면 들어가기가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예. 아, 그래서 조금 아쉽다 이러실 때 방법이 또 있습니다. 예. 저희가, 그래서 제가 하는 것 중에 하나죠. 에딘버러, 그죠? 에딘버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에딘버러 파운데이션 조건, 그죠? 파운데이션 조건이 어, 그죠? 지금 제가 홈피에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죠? 어, 파운데이션 조건은 뭐 A-level 성적은 이렇게 높은데 파운데이션 성적은 예, 조금 더 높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러면은 내가 이 성적이 안 나왔을 경우는, 예, 예, 원하는 이 점 오가 안 나왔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좋은 파운데이션 가고 싶은데 내신 이 점 오 이상은 이 점 오 이상 돼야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어, 그쵸? 어, 수학도 어느 성적 잘 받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네요. 그렇죠? 음, 팔십 퍼센트니까 이네요. 왜 이렇게 더, 더 높은 거야, 딴 학교보다. 어, 케이씨엘, 유씨엘 역시 케이씨엘, 유씨엘 워릭보다 높네요. 이 등급 이상이라 해야 되겠네요. 예. 아, 너무 짱짱한데, 그쵸? 이렇게 되네요. 참 상당히 높은 것 중에 하나네요. 어, 학비는 사천삼백만 원 정도 되고. 자, 그러면은 이게 우리는 불가능할까요? 예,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A-level 성적으로 받아주거든요. 자, 그래서 A-level 공부를 하고, 그죠? 그죠? 특히 뭐를 하냐면 음, AS 있고 에이투 있어요. 예, 자, 이렇게 A 레벨은 그러면은 내가 여기 공부를 해봤더니 어, B가 많어. 비비비야, 뭐 에이비비야, 뭐 이렇게 되죠. 여기 성적 따로 보잖아요. 여기 성적 따로 보고, 아, 영국은 이렇게 통으로 보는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따로 봅니다. 자, 이 성적을 받으면 여기로 갈 수 있어요. 예. 에이비비, 비비에이, 뭐 비비비 어느 정도 받으면 가는 거고요. 학교가 세면 셀수록 여기서 뭐를 해주냐면 여기서 뭐를 해주냐면 음, 에이투까지 하지 말아야 돼요. 에이투까지 하면 좋은 학과 못 가요. 예, 그래서 요거 지금 공부하셔야 되는 게 오 점 오에 비비비. 아, 그거는 가능하죠. 자, 그러면은 에딘버러 파운데이션을 가면, 그죠? 성적도 관리되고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케이씨엘, 유씨엘도 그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케이씨엘, 유씨엘도 내가 내신이 낮은데 케이씨엘, 유씨엘 지나가는 방법, A-level, 에이에스만 하면 되는 것 중에 하나세요. 그래서 AS 육 개월 공부하고 파운데이션 과정하고 영국대학 진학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단점은 이게 그렇죠. 다 시험 결과를 가지고서 해야 되는데 이월 달까지니까 prediction, prediction 예상 성적을 봐야 되는데 그보다 더 낮게 나올 때 조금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요. 예, 실질적으로 비비비 정도는 왜냐면 에이에스가 에이투에 비해서 난이도로 따진다 그러면 에이에스가 그죠? 삼십 퍼센트, 에이투가 그죠? 칠십 퍼센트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공부 분량이 많지도 않고 우리나라 고 중일에, 아, 중삼에서 고 일, 이까지 그죠? 여기는 고 이, 삼 정도 되는 것 중에 하나고 여기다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실제적으로 요거 우리나라에서 못한 학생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에이에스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생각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하는데 어, 특징 하나 있어요. 조금 어려운 학과들, 특히 경영학과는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에이투까지 보면 되는 학과들은 이렇게 나와 있지만 어, 여기서 조금 어려운 학과, 비즈니스는 에이투까지 공부하면 응시가 불가능해요. 왜냐면 경쟁을 에이투에 비비비 받아오면 치명적이거든요. 이렇게 낮은 학생 받아, 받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에스까지만 공부하고 어디로 가요? 예, 파운데이션을 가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죠. 실질적으로. 근데 단지 이 런던에 있는 대학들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합격증, conditional offer가 잘 안 와요. 예, 다른, 다른 데에 비해서. 그러니까 유씨엘, 케이씨엘은 그걸 감안하고 신청하셔야 되는 거죠. 예. 유씨엘, 케이씨엘이 또, 그죠? 음, 어, computer science나 mathematics도 이렇게 A레벨 비비비 되는데, econ은 응시 불가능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에스까지만 꼭 해야 돼요. 만약에 가, 가고 싶다면 노하우가 조금 있어야 됩니다. 그냥 다 되는 게 아니야. 입학이 쉬운 global politics나 social science는 그죠? 그냥 다 되는데 법대는 진학 불가능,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학과마다 다 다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데, 수학이나 비즈니스나 이럴 때 응시 불가능이죠. 에이투까지 하면. 왜냐면 케이씨엘이 비즈니스가 되게 세기 때문에, 무척 세기 때문에 에이투까지 하면은 자존심이 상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끝나기 전에 파운데이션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에이에스 끝나고 성적이 나쁘면 무조건 파운데이션을 돌리는 이유가 이렇게 기회가 더 많아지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원서 마감이 사실은 에이에스 결과 발표가 팔월이고 시작일이 구월 이십삼일이니까 원서 마감이 이월 이십구일인데 예상 성적을 줄 수 있는 대로 가서 진학을 하면은 음, 그렇죠. 케이씨엘, 유씨엘, 만체스터 브리스톨 진학도 다 가능한 것 중에 하나니까요. 참고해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냥 내신 성적을 밀고서 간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음, 조금, 그쵸? 어, 이 기회가 아예 없는데 에이에스 성적을 받고 간다 그러면은 이렇게 기회가 생기는 것 중에 하나죠. 제가 일 학년 에이에스의 난이도는 중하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실질적으로 삐삐삐 맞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어, 고려해서 좋은 어, 그죠? 내 인생의 대학인데 그래도 명문 대학을 가야지 낮은 대학을 내가 이미 받았던 성적으로 낮은 대학을 가면 조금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해 주시면서, 그죠? 학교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거에 대한 관련된 설명을 어, 그죠? 음, 언제 하냐면 세미나가 있습니다. 예, 세미나. 예, 예, 상위권 대학, 인서울 상위권 대학 가자. 예, 예, 상위권 대학 갈 수 있는 기틀들이 있죠. 남들보다 좀 공부를 더 해야 되지만 공부해놓고 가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과정들이니까요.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시간별로, 그죠? 원하는 시간대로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골라서 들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저희가 입학시험 볼 때 돈을 받는데 이날은 돈도 안 받아요. 그래서 입학시험 한번 테스트 보면 꼭 입학하라는 뜻이 아니라요. 가능성이 있나 없나. 이 시험을 보면은 A-level을 해야 될지 BTEC을 해야 될지 혹은 파운데이션을 해야 될지도 저희가 다 설명드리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래서 아, 그, 워낙은 제가 상담료 돈 받, 받거든요. 상담이 너무 많이 와서 힘들어가지고. 예, 돈을 받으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는 느낌? 아, 갈 사람, 올 사람만 오고, 갈 사람, 아, 잘 안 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칠만 원 받고 있는데요. 이날은 다 무료니까 대환영입니다. 언제든지 오세요. 예. 자, 그래서 세미나 활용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퍼도 요번에 뭐 잘 나온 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퍼도 잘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러면 아, 케이씨엘, 유씨엘이 왜 없나요? 걔네들이 제일 늦게 줘요. 예, 그래서 없는 것 중에 하나니까요. 예, 유씨엘 약대만 좀 빠른데요. 어, 왜냐면 의대 때문에 그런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언제 주로 오퍼를 주면 삼월, 사월에도 안 주는 애들이 얘네들이에요. 아, 어렵습니다. 예, 어렵게 놓였네. 유씨엘, 케이씨엘, 엘에스이 오퍼 제일 늦게 나온다. 알고 시작하시면 덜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예, 세미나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